합니다. 하나님 말씀 봅니다. 여호수아 일 장 말씀입니다. 여호수아 일 장 팔 절 말씀 봅니다. 여호수아 일 장 팔 절. 구약성경 삼백이십 면입니다. 여호수아 일 장 팔 절 말씀. 한 절의 말씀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여호수아 일 장 팔 절입니다. 이 율법책을 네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며 주야로 그것을 묵상하여 그 안에 기록된 대로 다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네 길이 평탄하게 될 것이며 네가 형통하리라. 아멘. 우리가 지난주까지는 농사 준비를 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우리가 알아야 되고, 또 그 하나님에 대한 믿음, 또 우리가 심어야 될 씨앗이 무엇인가, 그럼 그 농사의 기구들은 뭐냐. 그래서 양육받고 훈련받고 하면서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내가 훈련되어져야 한다는 것. 그러면서 기도에 대해서도 우리가 잠깐 이야기를 했습니다. 왜냐하면 그 믿음의 씨앗을 뿌리는 게 나의 입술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내 입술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떠나지 않게 하는 것, 그리고 지속적으로 인내하며 기도하는 것이 우리에게 필요하다라고 이야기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이렇게 좋은 씨앗이 있고 하나님의 성품을 알고 그런 파종의 도구들을 가지고 있어도 그 땅이 기름지지 않으면 안 된다라고 얘기하죠. 그러니까 농사 짓기 전에 땅을 우리가 준비해야 되는데, 그 좋은 땅을 준비하기 위한 첫 번째가 뭐냐면 내가 말씀 가운데 갈급함이 있어야 된다라는 것이고, 내가 그 말씀 앞에 바른 태도가 있어야 한다라고 얘기하면서 사도행전 십칠 장에 있는 베레아 교인들에 대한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말씀을 열정적으로 붙잡는 태도가 필요하고, 그 말씀 앞에 정직함, 그리고 말씀 앞에 인내함이 우리에게 필요하다. 그리고 또 하나가 뭐냐면 우리의 생각 체계를 바꿔야 된다. 아무리 좋은 씨앗이 있어도 딱딱한 땅 위에 씨를 뿌릴 수는 없기 때문에 내 머리에 있는 생각을 바꿔야 된다. 묵은 땅을 기경하라 라는 그 말씀이 단단하게 사로잡혀 있는 너의 사고 체계를 갈고 부수어서 하나님의 말씀이 떨어져 열매를 맺기에 탁월한 땅으로 너희가 바꿔야 된다. 그래서 우리가 농사 지을 때 농사 짓기 전에 해야 되는 작업들이 있죠. 땅을 갈고 거름을 주고 하는 작업들이 지금 우리에게 필요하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떨어진 씨앗들이 길가에 떨어지고 돌짝밭에 떨어지고 가시밭에 떨어지고 좋은 땅에 떨어지는 것이 그 땅이 누구냐 뭐냐라고 한다면 우리의 마음밭이라는 것도 우리가 잘 알고 있습니다. 어떻게 한 주 동안 농사 준비 다 하셨습니까?
그죠? 가을 거지 할 때인데 무슨 농사 준비를 하냐고 또 그러죠. 근데 보면 어 제가 뭐 출신은 농, 농촌 경기도 양평 출신이지만 농사 짓는 거를 이제 우리 권사님들 하시는 걸 보면 사실 일 년 동안 농사가 쉬지는 않더라고요. 그러니까 고추대 뽑고 뭐 배추 심고 무 심고 또 뭐 뽑고 뭐 심고 뭐 뽑고 마늘 심고 뭐 뽑고 양파 심고 내년 돼서 양파 뽑고 마늘 뽑으면 또 뭐 심어야 되고, 그냥 농사가 일 년 내내 일 년 내내. 그럼 그걸 이렇게 생각하면서 말씀을 준비하고 묵상할 때, 그럼 우리도 마찬가지죠. 믿음 농사도 어떻다고요? 일 년 내내. 또 그 일 년이 일 년이 모아지고 모아지면 믿음 농사는 언제 동안 짓는 거예요? 그렇죠. 평생 짓는 거예요. 한번 확 지어놓고 그 소출 갖고 내가 이제 먹고 살아야지 라고 하면, 네, 뭐라고요? 빈궁이 도적같이 찾아옵니다. 네, 금방 바닥나버립니다. 여러분이 쌓아놓은 믿음의 분량이 어느 정도인지 제가 감히 측량할 수는 없죠. 우리 권사님은 뭐 이십 년 했으니까 이십 년치, 십 년 했으니까 십 년치, 우리 집사님은 교회 다니신 지 일 년 됐으니까 일 년치, 이게 아니에요. 사실 믿음의 농사는 매일매일 밥을 짓는 것과 같습니다. 네. 요즘에는 이제 밥을 저장하는 방법들이 많아져서 밥을 갓 지은 밥을 뭐 통에다 싹 담아갖고 냉동실에 이렇게 얼려두면 그거 이제 전자레인지에 데펴 먹으면 맛있다라고 얘기하잖아요. 금방 한 밥 같다라고 그러잖아요. 근데 이 말에 오류가 있어요. 저는 무슨, 무슨 오류와 모순이냐면, 금방 한 밥 같은 거지 금방 한 밥은 아니에요. 그렇죠. 우리의 믿음도 마찬가지예요. 아, 옛날에 다 알아. 그때 나 그 말씀 은혜 받았어. 그럼 솔직히 물어볼게요. 그 말씀이 오늘 여러분에게 은혜가 되십니까? 다르죠. 왜 다를까요? 그때 내 삶의 처지와 오늘 내 삶의 처지는 다르거든요. 네. 저는 개인적으로 오늘 먹은 소고기 뭇국을 인간적으로, 아, 인간적이래요. 죄송합니다. 제 개인적으로 되게 좋아하거든요. 근데 저희 어머니가 어렸을 적에 끓여주셨던 소고기 뭇국이랑 오늘 먹은 소고기 뭇국이랑은 또 맛이 다르죠. 그러니까 뭐가 맛이 더 있냐 없냐의 문제가 아니에요. 맛이 다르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걸 하나님의 말씀으로 가져오잖아요. 그때 느꼈던 그 예를 들어 여호수아 일 장 팔 절 구 절의 달콤함이 오늘 내가 여호수아 일 장 팔 절을 읽을 때에 받는 은혜의 달콤함과는 완전 다르다라는 거예요. 네, 달라요. 달라, 다른데도 은혜를 받으면 그건 좀 감사해. 한 팔십 점 돼. 근데 문제는 뭐냐면 우리가 농사를 짓는 것을 멈춘다라는 거예요.
안 해요. 지쳤어요. 근데 믿음의 농사는요, 성도 여러분, 지치는 게 없어요. 네. 태어나서부터 어느 때까지? 네. 내 육이 죽을 때까지. 왜냐하면 내 영은 깨어서 어디로 가야 돼요? 하나님께로 가잖아요. 우리가 영이 깨어 다시금 하나님과 마주할 그날이 오잖아요. 그때까지 나는 믿음의 농사를 계속 하는 것이고요. 예? 매일매일 믿음의 영혼의 밥짓기를 계속 해내야 되는 거예요. 생각해 보세요. 제가 예를 들어서 제가 딱 당산에 서서 아, 오늘 설교하기 너무 귀찮아. 그냥 지난주에 읽었던 거 우리 한 번 더 하시죠. 이러면 뭐라 어떨까요? 느낌이. 뭐 하는 거야? 그렇죠. 왜? 매일매일 새 밥과 반찬을 해야 되는 게 맞잖아요. 특히 목회자나 말씀 생활 하는 사람들은. 근데 그때나 지금이나 어저께나 오늘이나 영원 무궁히 내 믿음은 그, 그 상태고, 예? 내 땅을 갈아, 갈아낼 자신도 없고 농사를 세울, 새로 지을 열정도 없고 농사 짓자고 하면 귀찮고 이게 아니다라는 것이죠. 예. 그래서 오늘 뭐 하냐면 씨앗을 뿌려야 돼요. 씨앗을 뿌려야 돼요. 자, 늘, 늘 나의 생각과 나의 마음과 나의 사고체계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로타리 치고 늘 나의 입술로 뿌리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말씀에 뭐냐면 이 율법책을 너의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라 라고 얘기해요. 주야로 그것을 묵상하라 라고 해요. 네, 이걸 이제 엔아이브이라는 성경을 통해 읽으면 이 율법책을 너의 입으로부터 떠나지 않도록 해라. 낮과 밤에도 그것을 묵상하라. 아멘. 로마서 팔 절, 십 장 팔 절에는요. 말씀이 너에게 가까워 네 입에 있으며 네 마음에 있다 하였으니. 이걸 또 성경 영어 성경으로 읽으면 하나님의 말씀은 너의 입에 있고 너의 심령에 있는 것으로 우리가 선포하는 믿음의 말이다. 아멘. 자, 우리의 믿음은 어디서 나와야 되죠? 말씀에서 나와야 되잖아요. 네. 원래 공부 잘하는 사람들은 대답 잘 안 해요. 다 알고 있으니까. 네. 우리의 믿음은 어디서 나와야 돼요? 말씀에서 나와야 돼요. 그러면 자, 날마다 우리가 믿음을 고백하고 선포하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을 고백하고 선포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이 어디에 있어요? 입에 있거든요. 입에. 네. 근데 우리 주변에 한번 보세요. 매일매일 욕하고 매일매일 신경질을 부리고 막 신세한탄만 하는 분의 삶이랑 매일매일 아 감사합니다, 좋습니다, 고맙습니다 이렇게 하시는 분의 삶이랑 한번 여러분들이 그 삶을 보세요. 달라요. 네, 달라요.
우리가 그래야 되지 않을까요? 우리는 누구예요? 하나님의 백성이고 하나님의 자녀잖아요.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게 당연하죠. 그리고 우리의 입에는 늘 뭐가 있어야 될까요? 믿음의 고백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우리가 묵상하다라는 말을 전에도 자주 언급하는데요. 묵상은 중얼중얼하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그러면 우리가 생각하는 명상하고는 달라요. 우리가 묵상으로 기도하겠습니다라고 그러면 이게 아니에요. 성경에 나오는 묵상 기도는 뭐냐면 하나님의 말씀을 주야로 중얼중얼중얼중얼중얼중얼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 뜻도 뭐냐면 상상하는 거예요. 네. 말하는 거예요. 으르렁거린다는 뜻도 있어요. 그럼 이 말의 총체적인 게 뭐예요? 생각이던 내 입이던 하루 종일 하나님의 말씀을 고백하라는 거예요. 믿음의 씨앗은 그렇게 뿌리는 거예요. 그럼 자, 이제 또 우리가 옛날 것도 한번 다시 복습해 볼게요. 내가 말하면 누가 들어요? 내가 듣죠. 내가 말하면 저 사람 들으라고 말해도 내가 한 말은 누가 들어요? 내가 들어요. 그럼 내가 듣기 시작하면 내 머리도 생각하게 되죠. 근데 사람들은 말할 때 자기 생각에 있는 걸 말하죠. 주로 웬만하면 자기의 생각을 뛰어넘질 않아요. 그래서 제가 방언 기도를 언급할 때도 수많은 기도의 말과 언어들을 생각해내는 게 내 생각을 뛰어넘지 않기 때문에 내 믿음의 깊이와 내 믿음의 폭이 넓어지지 않는 이상 내가 생각하는 범위 내에서만 기도해요. 그러니까 매일매일 기도할 때 하나님 나는 죄인입니다. 하나님 내 앞에 이 문제를 해결해 주시옵소서. 근데 사실 내 앞에 놓여져 있는 문제는 요거 하나는 아니잖아요. 그리고 우리는 죄인이에요, 아니에요? 아니잖아요. 여기서 이렇게 하시면 안 돼요. 아멘 하면 안 돼요. 우리는 죄인이 아니에요. 예. 제가 그 성경 공부하다가 조는 학생들에게 주기도문 중간에 아멘 하는 소리 하지 말고 잘 들으라고 이야기합니다. 우리는 죄인이에요, 아니에요? 아닙니다. 근데 우리의 머릿속은 아직도 뭐예요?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 저는 죄인입니다. 또 여기서 나의 죄를 더 처절하게 고백할 때는 하나님 나는 벌레만도 못한 죄인입니다. 어떤 분의 간증을 들으니 하나님 나는 벌레보다 더한 대상을 가지고 나는 그것보다 못하대요. 우리 죄인이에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왜? 그렇죠. 할렐루야. 근데 우리의 생각이 바뀌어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 자, 우린 죄인이 아니에요. 여러분 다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하셨죠? 그럼 이제부터 우리는 뭐예요? 하나님의 자녀예요. 자녀. 자녀. 그럼 자녀가 아버지에게, 부모, 어머니에게 말하는 게 삐죽삐죽해야 돼요? 당당하게 이야기해야 돼요?
당당하게 이야기해야죠. 예. 예? 막 땅바닥을 기어가면서 이야기할 거 아니잖아요. 하나님 저 왔어요. 하나님 저 오늘 어떻게 사셨는지 하나님 아시죠? 하나님 저 근데 하나님 믿어요. 하나님 이 삶의 문제를 하나님이 해결해 주실 거라 믿어요. 왜일까요? 아이들의 믿음은 뭐가 있어요? 내가 해결하지 못하는 걸 누가 해결해 줘요? 부모님이 해결해 주잖아요. 아이들이 어디 가서 싸워요. 그럼 애들은 누구 자랑해요? 너 우리 아빠 누군 줄 알아? 우리 아빠 다 이겨. 우리 엄마 이거 다 할 줄 알아 너. 그 다음에 어디로 가요? 너 우리 형한테 이른다. 그럼 옛날에 형아랑 누나들이 어떻게 해요? 빗자 들고 뛰어가잖아요. 그런 믿음이 우리에게 필요한 거예요. 자, 그럼 이걸 가지고 성경 말씀과 하나님의 은혜로 가져와 보면 전쟁은 누구에게 있다는 거예요? 전쟁에, 전쟁은 누가 해요? 그렇죠. 할렐루야. 장로님 맞습니다. 하나님이 하는 거예요. 이게 우리의 믿음이 돼야 되는 거예요. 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게 믿음이 되려면요, 여러분의 입으로 말하십시오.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십니다. 하나님은 사랑이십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살아계셔서 나에게 능력을 주시고 나에게 긍휼로 덧입혀 주시어서 내가 낙심하지 아니하게 하시고 오로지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에게 비추어주신 그 빛을 내가 이 땅에 발하며 살겠습니다 라고 고백하면 그 말을 누가 들어요? 내가 듣는 거예요. 남이 듣던 말든 신경 안 쓰지 마세요. 웃기고 있네. 사단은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웃기고 있네 이렇게 얘기해요. 네가? 이렇게 얘기해요. <laughs> 기가, 기가 막혀 말이 안 나오네. 근데 우리가 이렇게 계속 이야기하면요, 내가 들어요. 그럼 내가 생각하기 시작해요. 내 생각이 계속 계속 움직이다 보면 이게 내 심령 안으로 믿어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래서 말씀은요, 입에서 혼에서 영으로 움직인대요. 하나님의 말씀은 내 입술의 고백으로, 내 머리의 생각으로, 내 심령으로 들어온다는 거예요. 자, 근데 생각해 보세요. 내가 씨를 뿌리지도 않아요. 근데 내가 믿기를 바라나요? 운동하지 않는 사람이 건강하길 바라나요? 맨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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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밤 열두 시 새벽 한 시까지 야식을 먹는 사람이 날씬하기를 바라나요? 그렇지 않아요. 씨를 뿌려야 뭔가를 얻을 거예요. 슬피 우릴, 어, 슬피 울며 씨를 뿌리는 자는 복이 있다라고 그러잖아요. 근데 우리는 슬피 울며 이를 갈며 드러누워 있어요. 나자빠져 있어요. 그러지 마세요, 성도 여러분. 일어나십시오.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말씀 파종의 도구를 주셨습니다. 입으로 고백하십시오. 그리고 하나 더 나갈게요. 믿음은 뭐에서 나요? 로마서 십 장 십칠 절입니다. 그러므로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았느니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을 들음으로 그 말씀이 믿음이 되어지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가 작년에 기억나세요? 수요예배, 수요예배 저녁, 주일 저녁 예배 때 했던 신앙생활의 몇 가지 몇 가지 우리 이렇게 이렇게 합시다 저렇게 합시다라고 열 가지를 가지고 이야기할 때요. 집에 가서 고마워 고마워 이야기하자고 그랬어요. 그리고 집에 가면 내 왼수가, 어휴 저 왼수가, 그럼 집에 가면 내 남편이 딱 앉아 있어요. 그럼 누가 앉아 있는 거라고요? 왼수가 앉아 있는 거라고요. 근데 우리 말을 바꿔야 돼요. 여러분의 평소의 말 중에요, 하나님의 말씀을 더 많이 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 주변 사람들을 권면하고 일으켜 세울 때 하나님의 말씀으로 권면해 주십시오. 아, 집사님, 집사님 힘이 좋으니까가 아니에요. 집사님, 집사님 그 힘 하나님이 주셨어. 이 음식 잘하는 달란트 하나님이 주셨어. 이야, 감사하다. 고맙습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집사님하고 함께 할 거야. 내가 기도할게요. 이게 훨씬 더 좋은 권면이에요. 그리고 우리, 아, 우리 집사님은, 예? 우리 누구누구는 옛날에 식당을 해서 음식을 잘해. 이게 아니에요. 예? 아, 우리 누구누구는 직업이 이거니까 당연히 이거 잘하지. 그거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은혜 주셔서 하시는 거예요. 그 은혜를 우리가 끼치는 그 은혜를 우리가 함께 누리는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번 한 주 여러분의 입술에 하나님의 말씀이 떠나지 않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매일매일 말씀을 고백해서요, 그 말씀이 내가 믿어질 때까지 고백하시는 거예요. 세상에 나쁜 그런 그 현상 중에, 사람들과의 일 중에 가스라이팅이라는 거 있잖아요. 말로 계속해서 좋은 말인 것처럼 계속해서 이 사람을 내 안에 이렇게 딱 쥘 수 있도록 계속 말하는 게 있잖아요. 근데 그게 실제로 된대요. 진짜로 사람을 그렇게 한다는 거예요. 근데 생각해 보세요. 우리는요, 뭐에 사로잡혀야 되죠? 말씀에 사로잡혀야 되잖아요. 근데 희한해요. 사람들의 말은 금방금방 되는데요, 하나님의 말씀은 금방금방 이해가 안 돼요. 좋은 말인 건 알아. 에이, 근데 그건 그거고요. 그러니까 아니에요. 하나님의 말씀이 여러분의 삶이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이 고백하는 하나님의 말씀을 여러분이 듣고요, 그 뿌려진 말씀의 씨앗, 믿음의 씨앗이 여러분의 심령 가운데, 여러분의 영 안에 뿌리 내리고 놀라운 하나님의 의의 열매로 나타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기에 필요한 부지런함이 여러분에게 있어야 됩니다. 아, 오늘은 주일이니까, 주일은 교회 가는 날, 예배 드리는 날, 말씀을 듣는 날, 월요일은 원래 쉬는 날, 화요일은 화나니까 쉬는 날, 이러지 마시고 응? 주일은 주일이니까 말씀 듣고, 월요일이니까 원래 말씀 듣고, 화요일에는 화가 나도 말씀 듣고, 응? 늘 말씀이 우리 삶 가운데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다 보면요, 여러분의 입술의 고백이 바뀝니다. 여러분 생각이 바뀝니다. 교회를 나와서 말씀을 들어도요, 이게 막 날카롭게 내 마음을 후벼 파는 말씀이 아니라 하나님이 말씀 속에서 나에게 주시는 은혜를 내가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렇게 기도하게 돼요. 하나님, 제가 오늘 설교 시간에 이렇게 이렇게 성경 말씀 들었는데요, 여기서 주시는 나의, 나에게 주시는 은혜가 무엇입니까? 이렇게 물어보는 거예요. 자, 그러면 말씀을 들어도요, 낙심치 않죠. 말씀을 들으면 원래 낙심할 수 없는데 말씀을 들어도 시험에 들지 않아요. 왜일까요? 하나님이 나에게 주시는 은혜가 간절하니까요. 하나님, 나에게 오늘 주시는 은혜가 무엇입니까? 하나님, 내가 그것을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께서 나의 심령 가운데 뿌리신 이 말씀의 씨앗이 자라고 자라면 어떤 열매를 맺게 하실지 하나님, 내가 간절합니다. 궁금합니다. 알게 해주십시오. 이러면 말씀 듣는 게 지루할까요? 재밌을까요? 기대될 것 같습니다. 아, 오늘 하나님이 나에게 뭐라고 말씀하실까? 이 한 주 동안 내 입술에 붙이실 하나님의 말씀이 뭘까? 아, 내가 그것을 듣고 그대로 살아야지. 내가 그 말씀을 지켜 행해야지. 그러면 여러분의 삶이 바뀝니다. 저는 점쟁이가 아닙니다. 여름에 물 조심하고 겨울에 불 조심하고 밖에 나갈 때 차 조심하고 사람 만날 때 사람 조심하라고 얘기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그 하나님의 말씀이 여러분의 삶을 변화시켜 주실 줄 믿습니다. 그렇게 됐으면 좋겠습니다가 아니라 그렇게 될 것을 믿습니다. 이번 한 주 여러분의 삶은 하나님의 보호하심 가운데 있습니다. 이번 한 주 여러분의 입술은 하나님이 붙드시고 하나님이 주장하실 것을 믿습니다. 여러분의 입술은 하나님의 말씀만을 선포하게 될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의 믿음은 어느덧 자라고 자라 겨자씨만한 믿음이 수풀처럼 우거져서 새들이 날아와 쉬고 놀라운 정말 엄청난 양의 열매를 맺어지는 여러분의 삶이 될 것을 믿습니다. 농사 매일 해야 됩니다. 믿음 농사요, 매 순간 해야 됩니다. 여러분의 입술이 쉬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을 읊조리십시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가 부족함이 없습니다. 우리 한번 해볼까? 이번 주에 요 말씀만이라도 해보세요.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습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습니다. 그러면요, 내 마음에 막 부족한 것들이 생각날 거예요. 내 마음에 가, 안타까웠던 게, 속상했던 거, 모자랐던 거 생각날 거예요. 근데 내가 뭐라 그래요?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나는 부족함이 없습니다. 여호와가 나를 끌고 다니시면서 먹일 걸 먹이고 마실 걸 마시게 하시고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에서도 나를 지켜내실 것을 믿사오니 나는 부족함이 없습니다. 이게 나의 믿음입니다. 라고 하는 겁니다. 예수님 뭐라 그래요? 딸아, 너의 믿음대로 될지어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믿음대로 될 줄 믿습니다. 이번 한 주 여러분의 믿음대로 될 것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사랑의 하나님, 우리를